안녕하세요. 저희 조원은 신민성, 한시윤, 김윤우, 박건우입니다. 저희 작품 이름은 놀이동산이고 이 작품을 고안한 이유는 광주에 즐길 만한 여가시설이 없는 것 같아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
광주의 전망은 2053년쯤에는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여가시설이 늘어날 것입니다. 에너지 전환은 여기 위치 에너지에서 여기 운동 에너지 이렇게 될 것입니다. 될 거입니다.
작품을 만들며 재밌었던 점과 어려운 점은 한 번에 성공할 때 재밌었고 어려운 점은 계속 성공하다가 한 번씩 실패할 때였습니다. 그리고 관상 제시는 여기쯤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시연하겠습니다.
시. 자.
아니, 저거는 뭐예요?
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어.
한 번 다시 해볼 거예요.
조심해요. 조심해요.
위험했어, 위험했어.
아무것도 못 봤어.
다시 해라.
속도가 너무 빨라서 아무것도 못 봤어. 너무 빨라. 이게 뭐냐? 슈.
아!
야, 우리만 제대로 했다.
내가 살렸다.
우리도 제대로 됐어. 된 거야?
제대로 게 맞는 거야.
된 거야?
된 거야.
너무 완벽해가지고 고칠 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조용히 해. 다 했잖아. 맞아, 맞아. 맞는 말이야.
너무 완벽해가지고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.
완벽해요.
발표에 질문 받아줘야죠.
질문, 질문.
질문이나 잘한 점. 네.
처음에 잘 성공했다고 했는데 왜 지금은
처음에 잘
한 번에 성공했을 때 쾌감이 한다 했는데 이건 저희는 쾌감 못 느끼는.
아니, 이제 그건 사람마다 달라서.
시뮬레이션은 총 몇 번 하셨습니까?
한 10번 넘죠.
아니야. 더 넘겠어.
그러니까
20번 했나?
120번.
시뮬레이션은 그렇게 많이 했는데 왜 실패했습니까?
야!
한 번 더 기회를 주면 성공할 수 있어요.
아, 맞아.
네. 한 번 더 해볼게요.
야, 안 되면
자, 앵콜 공연입니다.
시작! 아, 이건 돼야지, 이제.
아! 왜 그런지.